백스윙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클럽을 잘 잡은 상태에서 왼쪽 늑골을 접어주는 느낌으로 최대치로 밀어주면은 이쪽 늑골이 접히는 느낌이 들면서 약간의 이렇게 틸트가 만들어집니다. 스웨이되는 동작이 생기고 이 상태에서 왼팔을 밀면서 백스윙을 만들면 제 머리축은 이동이 됩니다. Takeaway 끝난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를 열어주면서 골반, 무릎을 뒤로 빼주면은 제자리 스윙이 됩니다. 이때 무릎이 살짝 펴지는 느낌 나고 왼무릎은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동작을 할 때 내가 팔꿈치는 안쪽으로 모아주는 느낌, 안쪽으로 모아주는 느낌을 가져야 되는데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 팔꿈치를 뒤로 빼는 느낌으로 하면은 클럽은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오른쪽 팔꿈치를 뒤로 빼버리면은 이런 동작으로 만들어지면서 클럽이 앞으로 나오는 현상이 생기고, 이 동작을 다시 보상하기 위해서 뒤로 다시 돌려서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 둘러치는 스윙으로 바뀔 것입니다. 늑골을 접어주고 이 상태에서 손은 이렇게 접히는 방향대로 클럽을 세우면서 세우면서 팔꿈치를 내 명치 쪽으로 들어주면은 이런 현상으로 백스윙이 만들어집니다. 클럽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클럽을 takeaway 후에 클럽을 내 몸 뒤쪽으로 뒤로 빼버리는 순간 가벼운 그립 쪽은 몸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클럽을 takeaway를 시킨 상태에서 클럽 헤드를 뒤로 보내버리면은 이와 같이 손이 내 몸에서 멀어지면서 헤드는 몸 안으로 들어오고 손은 밖으로 나가는 현상이 생기면서 헤드가 지나가는 길과 손이 지나가야 되는 핸드 패스하고 헤드 패스가 전부 다 이탈하게 됩니다. Takeaway, 힌지 cocking, 힌지 cocking 하면서 클럽이 세워지고 오른쪽 어깨를 충분히 열어줍니다. 백스윙 올라갈 때 헤드를 뒤로 보내면서 출발하면은 이와 같은 형태로 백스윙이 만들어지고 다음 동작은 다운스윙 때 이런 동작이 편해집니다. 이게 편해지고 takeaway 때 손 앞에 있던 헤드를 그대로 손 앞에 두고 이 상태에서 헤드를 세워주는 느낌으로 들어주면은 이렇게 뒤로 내려오기가 편해집니다. 과하게 제가 헤드를 밖으로 던져서 몸을 돌아보겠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 동작이 편해지고, 이 동작이 편해지고, 반대로 헤드를 몸 안쪽으로 집어넣으면은 이런 동작이 편해집니다. 그래서 헤드를 뒤로 보내지 말고 헤드를 앞에서 위로, 앞에서 위로, 이때 어깨와 골반을 충분히 열어줍니다. 그럼 알아서 뒤로 떨어지는 현상을 만들기가 쉬워집니다. 헤드 끝을 안으로 들어오고 스윙해 보겠습니다.
헤드 끝을 유지하고 손 앞에서 위로 올라가게 스윙해 보겠습니다. 어드레스 설 때 아무 생각 없이 팔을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밀면은 round shoulder가 되면서 이쪽이 다 떨어지게 됩니다. 겨드랑이가 떨어지면서 어깨가 말리면서 등이 구부정한 동작이 만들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힘을 쓰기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 동작을 고치기 위해서 어깨를 펴주는 느낌의 견갑을 붙이고 팔을 뒤에서 앞으로, 그러면은 이쪽 왼쪽과 오른쪽에 타이트하게 붙는 느낌이 듭니다. 이때 전완근을 정면을 보고 앞에가 보이게 이 상태에서 손을 돌려줍니다. 이와 같은 형태로 잡아주면은 서로 팔꿈치가 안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팔꿈치가 서로 마주보는 느낌에서 손을 돌려주면은 이 삼각형이 타이트해집니다. 타이트해지면은 내 손과 몸의 간격이 일정해집니다. 일정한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백스윙 takeaway 끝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지렛대 원리 받쳐주고 밀어주는 느낌으로 오른팔을 살짝 위로 올리면서 들어주면은 알아서 클럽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오른쪽을 열어줍니다. Takeaway 당기듯이 밀어주고 당기듯이 어깨 회전. 다시 takeaway 끝나고 받치고 밀어주면서 오른팔을 살짝 당기는 느낌으로 하면은 헤드는 위로 올라가는 현상이 만들어지고, 이때 어깨를 회전하면은 백스윙이 만들어집니다. 측면에서 보면은 takeaway 받쳐주고 밀고 당기는 느낌, 밀고 당기는 느낌. 상태에서 내 팔이 처음에 있었던 위치로 내려주는 느낌, 내려주는 느낌으로 몸에 회전을 주면은 볼이 맞게 되어 있습니다. Takeaway 눌러주고 당기는 느낌으로 클럽을 세우면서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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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이 상태에서 다시 손이 있었던 위치로 팔을 내려주는 느낌과 함께 몸의 회전. Takeaway 눌러주고 받쳐주고 약간 당기는 느낌으로 클럽을 세워주면서 오른쪽 어깨와 골반을 틀어주면 백스윙 만들어줍니다. 이때 다시 손의 위치가 있었던 곳으로 내림과 동시에 몸에 회전을 주면 볼은 맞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셋업 잡았던 이 상태에서 손 앞에 있던 헤드를 그대로 밀어주고 헤드 끝이 앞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스윙을 해보겠습니다.